토트넘이 팰리스를 상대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케인과 베일이 두 골씩 넣었고요. 손흥민은 이제 1도움만 기록을 했는데요. 그래서 <laughs> 토트넘이 이겼는데도 우리 기분이 뭔가 좀 서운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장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무리뉴 감독은 경기 후 손흥민 선수를 유독 챙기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거 따지는 건 좀 그렇습니다만 피치에 올라와서 뭐 선수들, 심판들하고 인사를 나누는 과정에서 손흥민 선수만 유독 스킨십을 오래 또 유난스럽게 하더라고요. 꼭 껴안으면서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도 베일과 케인이 인크레더블한 골을 넣었다 이렇게 말한 뒤에 곧바로 손흥민이 팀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었다, 워크 하드 이렇게 따로 언급을 했습니다. 또다시 풀타임을 뛴 에이스, 이번에도 골은 없었으니까 상대적으로 스포트라이트를 덜 받게 된, 그럼에도 경기 내내 헌신적으로 뛰었던 공격수에 대한 무리뉴 방식의 위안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좀 따뜻해졌습니다. 손흥민과 토트넘 선수들의 팰리스전 활약에 대한 현지 언론 반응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에게는 제법 이상적인 경기였습니다. 다소 지루한 시간도 있었습니다만 아쉬웠던 실점 장면을 상쇄할 정도로 주도권을 장악했던 경기였고요. 찬스까지 적절히 살려서 만족스러운 결정력도 보여줬습니다. 케인의 건재, 베일의 부활을 재확인했다는 점에서도 토트넘에게는 아주 반가운 경기였을 거예요. 현지 전문가들 평가도 극찬 일색입니다. BBC 해설자인 클린튼 모리스는 공격적인 면에서 토트넘은 클래스가 달랐다. 가레스 베일과 손흥민은 엄청났고 특히 해리 케인은 독보적이었다. 이런 찬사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풀타임 출전한 손흥민 선수는 쐐기골이 된 케인의 두 번째 골을 도우면서 프리미어리그 역사를 새로 쓰기도 했는데요. 올 시즌에 둘이 서로의 골을 도우면서 합작골, 현지에서 이제 combination이라고 이제 통계를 냈는데 이번이 14골째입니다. 아직 11경기가 올 시즌 더 남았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과거 기존 기록 13골인데 그거는 이제 시즌 전체를 통틀어 가지고 이걸 경신한 거니까 정말 뭐 대단한 기록이죠. 그리고 올 시즌 토트넘은 이제 리그에서 46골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손흥민과 케인이 관여하지 않은 골이 9골밖에 안 됩니다. 압도적인 기여도를 보여주고 있는 선수들 이번 경기에서도 여전했고요. 특히 이제 손흥민과 케인의 어떤 그런 활약에 대해서는 여전히 현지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면 토트넘 각각의 선수들에 대한 평가 어땠을지 주요 매체들의 평점과 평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스퍼스웹부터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8점 줬고요. 아주 열심히 뛰었다. 네, 훌륭한 질주에도 꾸준히 외면당하는 모습이 안쓰러웠다. 이게 저는 굉장히 와닿습니다. 예, 그리고 마침내 공이 연결이 됐을 때는 케인의 골을 돕더라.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이타적인 모습을 보여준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한 것인데, 그리고 여기 꾸준하게 ignored 됐다는 거. 이게 우리도 경기 보면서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뭐 레길론도 사실 왼쪽 풀백이고 이 친구가 종종 손흥민보다 많이 올라오긴 해도 둘이 가까운 위치에 있어도 레길론은 손흥민은 안 보고 멀리 있는 케인이나 뭐 이런 좀 다른 선수들을 많이 주더라고요. 근데 이 레길론뿐만이 아니라 이번 경기에서는 케인도 그랬는데 손흥민의 질주가 적시에 이루어지고 또 공간에 잘 찾아 들어가서 참 좀 빈 공간 슈팅할 수 있는 기회를 본인이 확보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상하게도 뭐 동료들이 일부러 안 준 건 아니겠죠. 근데 참 다른 선택들을 많이 하면서 여기 지적이 된 것처럼 외면당하는 모습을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스퍼스앱에서도 <laughs> 안쓰럽다라는 표현을 할 정도로 굉장히 좀 이 부분이 좀 저는 현지에서는 많이 좀 그래도 좀 그냥 스쳐 지나가는 게 아닌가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현지에서 그렇게 본다는 거 굉장히 좀 반가워서 네. 아무튼 평점 8점도 괜찮고 케인의 골을 본인이 슈팅을 하지 않고 도왔다는 것도 이렇게 좀 따로 인정해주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저 혼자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 케인 선수는 10점 받았습니다. 케인의 첫 골 특히 완벽하게 아름다웠다고 평가를 했는데 케인에 대한 평가는 뭐 다른 매체들도 많이 있으니까 네, 여기까지 하고요. 가레스 베일 9.5점. 역시 가레스 베일도 뭐 두 골 굉장히 좀 좋은 활약을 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0.5점을 뺀 것은 <laughs> 케인한테 최고점을 줘야 됐기 때문에 9.5점밖에 안 줬다, 이런 얘기를 좀 약간 재치가 좀 있네요. 둘 다 10점 주지 그냥. 자, 루카스 모우라도 9점 받았습니다. 높은 위치에서의 압박. 와, 이날 정말 모우라가 엄청나게 뛰어다니더라고요. 효율적인 러닝으로 토트넘 플레이의 어떤 경기 초반에 톤을 정했다. 오늘 토트넘이 어떤 축구를 할 거다, 이걸 좀 보여줬다는 거죠. 확실히 모우라를 이번에 알리가 아니라 모우라를 기용을 했잖아요. 알리보다는 확실히 모우라가 굉장히 좀 빨빨 열심히 좀 전방에서 활발하게 많이 뛰면서 중앙에 공격형 미드필더로 나와 있었습니다만 최전방, 뭐 양쪽 측면 지원도 해주고 아주 많이 뛰어다녔고, 그리고 이번에는 상대팀, 그러니까 굉장히 좀 중요한 지점에서 상대 선수가 볼을 갖고 있을 때 소유권을 뺏는 모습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 뒤에 이제 빌드업 과정에도 많이 관여를 하면서 아주 기여도가 높았기 때문에 평점 9점. 저는 뭐 인정합니다. 그런데 맷 도어티한테 <laughs> 8점 준 거는 제가 언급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팰리스가 내려앉아서 경기를 하는 바람에 도어티가 전진할 수 있는 공간이 많았다. 그래서 뭐 이거 어울리는 시합이었다고 평가를 했는데, 물론 많이 전진을 했고, 반대쪽의 레길론처럼 도어티 역시도 많이 전진을 해서 공격 가담을 좀 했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도어티 그래서 8점을 받을 정도의 활약을 했는지는, 물론 도움을 기록을 했죠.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만, 이 사실 도어티가 케인골에 도움이 기록이 됐는데, 그거는 사실 도움 어시스트급의 패스는 아니었는데 정말 케인이 잘 찼죠. 정말 어마어마한 원더골로 케인이 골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laughs> 도움을 당한 어떤 그런 장면이었는데, 어쨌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팰리스 골로 연결된 크로스는 막아냈어야 했다. 예, 이게 가장 중요하죠. 사실 결과적으로 대승을 했지만 전반 막판에 무실점으로 끝날 수 있는 상황에서 1대1 동점이 됐잖아요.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이 장면뿐만 아니라 대체로 도어티가 나올 때마다 크로스를 너무도 많이 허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선수를 많이 놓치고 좀 잘 속아요. 페인트 같은 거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도어티 8점은 저는 이거는 너무 좀 과하지 않나. 아니 얘들은 산체스 6.5점, 호이비에르 7.5점 줬는데, 도어티가 이 반대쪽 레길론하고도 그렇고, 아니 손흥민하고도 그렇고 어떻게 8점 똑같은 점수를 줬는지 좀 이게 <laughs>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좀 신기하단 말이에요. 얘네 보면 하여튼 평점이 얘네들은 그러니까 스퍼스웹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결과가 좋으면 모든 평점이 좀 인플레이션 현상이 좀 있지 않나. 곧바로 풋볼런던 보겠습니다. 여기는 도어티한테 6점을 줬어요. 저는 이게 맞다고 봅니다. 벤테케의 동점골 장면에서 밀리보예비치에게 너무 많은 공간을 내주면서 크로스를 허용했다. 굉장히 적절한 지적이죠. 저는 이게 맞다 봅니다. 해리 케인한테 준 공이 원더골로 이어주면서 어시스트를 낚았다. 이것도 <laughs> 네, 뭐 괜찮은 평점을 준 거고요. 저는 이게 합리적이라고 <laughs> 봅니다. 그리고 위고 요리스 골키퍼한테도 이제 6점 줬는데요. 요리스 이번 실점에 대해서는 현지 평가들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벤테케 헤더가 골이 될 때 멍하니 서 있었다. 사실 반사신경 분야에서 요리스가 굉장히 탁월한 골키퍼로 평가를 받았었거든요. 사실 커버 범위가 넓은 것도 아니고 뭐 공중볼에서 특별히 강한 것도 아닌데, 근데 최근 들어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반사신경이 좀 많이 좀 감퇴된 모습들을 매경기 보여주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좀 하고 있죠. 자, 가레스 베일 9점 받았습니다. 시작부터 최고의 폼을 보였다. 전반 6분 러블리하게 수비수 2명을 제치며 크로스를 올렸다. 이 장면은 좀 뼈 아프네요. 손흥민이 헤더로 골을 넣었어야 되는 장면이었다. 그렇죠. 이게 만약에 성공이 됐다면 손흥민 선수한테도 골로 기록이 되고 가레스 베일 평가도 훨씬 높아질 수 있는 굉장히 멋진 그런 연결이었는데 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손흥민한테 7점을 줬네요. 경기 초반 공간 침투 후 베일의 크로스를 골키퍼 정면에서 헤더로 연결했지만 날려먹었다. <laughs> 이거는 뭐 변명 여지가 없는 좀 아쉬운 헤더였죠. 손흥민 선수가 뭐 헤딩이 좀 약한 편이기 때문에 하지만 토트넘의 네 번째 득점이 된 케인의 골을 어시스트한 거 딱 또 지적을 해줬고요. 언급을 해줬고요. 올 프리미어리그에서 해리 케인과 14골을 합작을 하면서 리그 역사에 작은 족적을 남기게 됐다. 뭐 괜찮은 평가입니다. 뭐 손흥민 선수 7점 준 거 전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그런데 아니 얘들 라멜라한테 7점 줬어요. 에릭 라멜라 7점 주면서 팰리스 박스에서 손흥민한테 완벽한 패스를 건네면서 케인의 두 번째 골을 빌드업했다. 그러니까 도도움을 했다는 얘기인데, 아니 그러니까 여기 까메오 여기 표현했습니다만, 근데 진짜 지난 경기도 그렇고, 아니 도움도 없고 골도 없고 한두 장면 번뜩인 걸 가지고 라멜라한테 평점이 왜 이렇게 후합니까? 손흥민은 골 넣어야 8점 막 주던 그런 매체들이 지난번에 교체 나와서 조금 잘했다고 라멜라한테 8점 줬잖아요. 이번 경기에도 손흥민하고 좀 똑같이 7점 주고, 좀 라멜라한테 왜 이렇게 관대한지 <laughs> 모르겠습니다. 물론 최근 두 경기 폼은 괜찮습니다만, 근데 여러분 이걸로 놀라시면 안 되는 게요. 이브닝 스탠다드 <laughs> 보십시오. 여기는 라멜라한테 8점을 줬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아, 평가 뭐 맞는 얘기니까 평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뭐 케인의 두 번째 골 장면에서 팰리스의 수비를 잠금 해제 unlocked 했다고. 아, 근데 어떻게 교체로 들어와서 20분 뛴 선수가 경기 흐름 바꾼 것도 아니고 뭐 골이나 도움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어떻게 8점을, 난 이거 되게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아, 90분 내내 헌신한 모우라, 호이비에르보다도 더 높은 점수를 줬어요, 얘네들. 야, 이 라멜라 영국 언론사에 지분 있습니까? 라멜라하고 동점인 손흥민 평가도 볼게요. 8점 받았고 여전히 골은 없었지만 대단했다. 케인한테 준 도움은 이타적인 플레이였다. 평가는 좋아요. 근데 와, 정말 경기 내내 뛰면서 레길론 올라갈 때 뒤에 막 다 치워주고 좀 쉬지 마, 막판까지도 스프린트 엄청 하고 이런 선수한테 도움까지 기록을 심지어 했는데 허탈하지 않습니까? 진짜 라멜라 평점 <laughs> 이해가 안 가요. 자, 해리 케인 평점 10점 받았고 두 골, 또 도움 2개, magnificent, 뭐 굉장히 감명 깊은 플레이였다. 뭐 그러니까 최고 거의 무슨 마스터 클래스였다 이런 평가죠. 뭐 이번 경기에서는 저는 이런 평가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굉장히 인상적인 활약을 했던 해리 케인이고요. 아, 좀 전에 제가 이 두 골 두 도움이라고 했나요? 얘네 왜 이렇게 했지? 두 골하고 1 어시스트였죠. 아무튼 굉장히 좀 뛰어난 활약을 했던 해리 케인. 자, 가레스 베일도 환상적인 전방위적 활약을 펼치면서 어차피 사실 올라운드 플레이, 뭐 수비도 가담을 이날 경기 많이 했고요. 점점 베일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제 킥력, 확실히 지금 킥력이나 어떤 경기를 풀어가는 능력은 지금 거의 정점으로 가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뭐 스프린트 할 때 스피드는 여전히 조금 많이 처져 있긴 합니다만, 그럼 나이도 있고, 예, 전체적으로 뭐랄까요, 완급 조절을 잘 해가면서 아주 영리하게 뛰는 것 같습니다. 또 중요한 두 골을 넣은 것도 사실이고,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에는 리그 5경기 연속 무득점이 좀 아쉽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현지에서의 평가나 또 무리뉴 감독의 어떤 인정 이런 거 보면 우리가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계속 풀타임 뛰는 것도 저는 요즘 축구팀들이 팀 닥터의 뭐 스포츠 과학자들까지 굉장히 잘 갖추고 있거든요. 선수들 회복력을 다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무리뉴 감독이 그걸 알기 때문에 더 뛰어도 뭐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마음이 쓰이니까 저렇게 또 안아주고 챙기고 또 이렇게 독려를 해주는 거겠죠. 여튼 뭐 다음 경기 이제 유로파리그 지나서 아스날 북런던 더비잖아요. 아스날전에서 손흥민 선수가 좋은 모습 보여왔기 때문에 이번 경기 좀 기대를 하고, 그래도 골이 좀 너무 <laughs> 좀 없는 건 사실이어서 다음 경기에서는 좀 우리 모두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서 환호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부상 없이 올 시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뽈리TV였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뽀빠.